야, 머리카락은 진짜 소중한 거요. 근데 우리가 평소에 아무 생각 없이 먹는 음식 중에서 머리카락한테 최악인 것들이 있다고. 오늘은 탈모를 막으려면 피해야 할 음식 8가지를 알려줄 테니까 잘 들어. 네가 좋아하는 음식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각오하고 봐. 첫 번째, 인스턴트 라면. 야, 귀찮으니까 허구한 날 라면 끓이는 건 이해하겠는데 라면에 방부제랑 나트륨 많아서 혈액순환 방해하고 머리카락 약하게 만든다고. 특히 국물에 밥까지 말아먹는 애들 큰일 나, 큰일. 두 번째, 햄버거, 치킨, 피자 같은 패스트푸드. 형도 치킨 좋아하지만 이건 진짜 탈모의 지름길이요. 기름지고 짠 음식은 피지 폭발해서 두피 모공 막히고 결국 머리카락이 빠진다고. 치킨이요 머리카락이요 선택해. 세 번째, 술. 특히 소주랑 맥주. 술 좋아하는 애들 많지? 근데 과하면 머리카락이 먼저 나가 떨어진다니. 술이 몸의 수분을 다 뺏어가서 두피 건조해지고 영양 공급도 막아버려. 네 예전 사진 보면서 술 마실 일 생기기 전에 적당히 마셔. 네 번째, 커피나 에너지 드링크. 아침에 커피, 점심에도 커피, 저녁엔 에너지 드링크. 야, 그렇게 카페인 퍼마시면 혈관이 쪼그라들어서 두피로 영양 공급이 잘 안 돼. 커피 마실 원두로 차라리 두피 마사지를 하라고. 다섯 번째, 음식 튀긴 거. 야, 튀긴 거 맛있는 건 나도 아는데 문제는 기름진 음식에 피지 분비 터져서 두피 염증 생기고 머리카락이 약해진다고. 기름진 거 줄이고 머리카락 지켜. 여섯 번째, 햄, 소시지, 베이컨 같은 가공육. 소시지 맛있지? 근데 네 머리카락한테는 독약이여, 독약. 방부제랑 첨가물이 잔뜩 들어있어서 몸에도 안 좋고 모발한테도 최악이요. 소시지 먹고 싶으면 차라리 삼겹살 먹어. 일곱 번째, 짠 음식. 짜게 먹는 거 좋아하지? 근데 네 머리카락은 싫어해. 나트륨이 많으면 혈액순환 안 돼서 모근이 약해진다고. 친구들 중에 짜게 먹는 놈들 머리카락 많은지 네가 한번 찾아봐봐. 여덟 번째, 탄산이나 가공당. 사탕 먹으면서 콜라 마시는 애들 잘 들어. 이게 진짜 탈모 주범이여. 설탕 과다 섭취하면 혈당 확 올라가고 두피가 염증 덩어리가 될 수도 있다고. 네가 단 거 먹는 만큼 머리카락도 날아가니까 알아서 해. 근데 니네 설마 이거 다 먹고 있었던 거 아니지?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해놔라. 형이 다른 얘기 또 들고 올 테니까.